현장입니다. 오늘은 평택에 왔고요. 차폐헨스를 설치하러 왔습니다. 높이 일 점 팔 미터 밤색 한마톤 차폐헨스고요. 앙카형으로 시공을 할 겁니다. 타공하고 기둥을 세우고 있어요. 펜싱 앞에 칠자 볼트에 횡대를 걸어서 횡대에다가 여기 있는 이 차폐판을 붙여주는 방식입니다. 이 안쪽으로 보이게끔 해서 예쁘게 시공을 할 거고요. 카페가 들어올 것 같기도 합니다. 또 배수로 위에다가 바로 앙카를 용접을 했어요. 앙카 밑에 용접을 할 판을 대고 여기다가 튼튼하게 용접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마킹한 부분에다가 지금 앙카 용접을 하고 있고요. 또 요거와 이 배수관 요 사이에 이 판과 판 사이에도 용접을 튼튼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얘네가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마감은 여기까지고요. 그래서 기둥을 이렇게 쭉 이어나갈 거예요. 나가고 기둥과 기둥에 여기다 앙카를 심어가지고 앙카나 이 지주를 이용해서 이 원래 우리 기둥과 용접을 또 해놓을 겁니다. 그래서 보조기둥 식으로 넘어가지 않게끔 시공을 해보도록 할게요. 기둥을 다 세워줬습니다. 쭉 이어집니다. 칠자 볼트하고 여기 칠자 볼트의 간격은 정확히 이 미터고요. 이게 판 한 장에 폭이 십팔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그 이 미터에 십팔 센티미터의 사이 간격을 이 센티미터씩 줘가면서 붙여주면 완성이 됩니다. 꺾이는 부분은 또 이렇게 꺾어주고요. 이렇게 꺾습니다. 꺾어주고 앙카를 이쪽에다가 박고 비스듬하게 보조기둥을 세워줄 겁니다. 보조기둥 세워주면 튼튼하게 연결이 될 거예요. 이렇게는 지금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여기 기, 이게 기둥이 굉장히 높, 길고 정확히 요게 이 미터 십삼 센티미터인데 기둥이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미터 십삼 센티미터짜리 기둥인데 지금 여기에만 붙어 있어서 흔들려요. 횡대까지 걸어주고 차펜스도 열 장씩 깔아놨습니다. 마킹해 놓은 자리에다가 여기 상단 여기에 맞추면 돼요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쭉 떨어집니다. 판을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. 라인 맞춰가지고 일정하게 쭉 올라가죠. 올라가서 여기도 라인 따라서 일직선으로 나갑니다. 간격은 제가 일 센티미터로 맞춰놨고요. 정확히 일 센티미터 저희가 댈 수 있는 잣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일 센티미터 딱딱 맞게끔 시공을 했습니다.
내려오는 경사면이라 또 쭉 라인 따라서 내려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배수로 위에다가 앙카를 이렇게 다 용접을 해놨어요. 이렇게 전부 다 용접을 해놓고 이게 뒤로 또 넘어가지 말라고 뒤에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. 엄청 튼튼해요. 정말 튼튼하게 시공이 됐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기둥 뒤에다가 용접을 이렇게 해놓고 튼튼하게 싹 발라놓고요. 쭉 내려가서 대각선으로 여기에다가 또 바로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여기는 가림막 펜스고요. 좀 더 촘촘하게 더 시공을 했어요. 원래는 이 센티미터인데 바로 건너편과 이렇게 보이는 게 별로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촘촘하게 일 센티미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. 가림막 펜스로는 차폐 펜스가 있고 저희가 자랑하는 합성목재 펜스도 있습니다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. 나중에 가림막이 필요하시다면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. 이쪽 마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어갔고요. 앙카를 이쪽은 칠 수가 없어서 용접으로 전부 다 하고 뒤에 지지대까지 아까 보여드렸, 보여드렸다시피 지지대까지 이용을 해서 해놨습니다. 그래서 진짜 이렇게 쳐도 안 넘어갈 정도로 엄청 튼튼하게 시공을 해놨고요. 이렇게 보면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라인 따라서 쭉 내려와요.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곡선 타, 곡선 타듯이 쭉 이렇게 넘어옵니다. 저희는 오늘 시공도 잘 마무리를 했고 내일은 또 다른 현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